어우, 위험할 수도 있었네요.
떨어지면서 허벅지 쪽에 맞은 것 같죠.
예. 자, 그나마 다행히 위치에 맞았습니다. 2-1 4구 파울. 이번엔 자신에게 파울 타구 맞았습니다. 고정우.
공의 움직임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정타로 맞힌다는 게 참 힘들어요.
예. 파울 타구도 좀 크게 튀어오는 경우가 많고요.
네네. 그리고 가라앉는 공이니까 이제 파울이 대부분 밑으로 떨어지죠. 그리고 튕겨서 뭐 타자에 맞든 포수에 맞든 그런 경우도 많이 나오고.
2-2로 마주하고 있습니다. 고정우 때렸습니다. 이 타구는 2루수 백핸드 선빈의 송구 1루에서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2루수 김선빈. 심선빈의 수비.